자, A는 V라는 속력으로 올라가는 순간 B는 정지 상태에서 내려와서 Q에서 충돌하는 모습을 나타낸 거고, 충돌 후에 한 덩어리가 돼서 위로 올라가서 R점, 최고점 R점에 도달하게 되는 물체의 운동입니다. 자, 이 물체는 일단 충돌 전에 A의 속력을 브이에이, 충돌 전에 B의 속력을 브이비라고 놓을게요. 그리고 가속도가 같겠죠. 빗면이 동일하니까. 자, 우리 P에서 Q까지 시간 T, R에서 Q까지 시간 T로 동일하는 거 이해되죠? 그러면 A의 가속도는요, 가속도 크기는 V 빼기 브이에이가 되는 거 이해돼요? 그럼 B의 가속도의 크기는 브이비 빼기 영이 되는 거 이해돼요? 그럼 결국은 첫 번째 식으로 V는 뭐가 만들어진다? 브이에이 더하기 브이비라는 식이 만들어진다. 일단 식 하나 만들었고요. 두 번째는요, 충돌 후에 자, 속력을 우리가 몰라. 근데 V 다시라고 놓으면 이거 바로 구할 수 있어. 왜냐면은 자, 영인 상태에서 내려와서 브이비가 됐다는 얘기는 거꾸로 여기서 브이비라면 어디까지? 우리 R까지 올라간데 영이 된다. 오, 그러면 V 다시는 브이비랑 어떻다? 같더라. 이해됩니까? 자, 그러면 우리 여기서 운동량, 아, 우리 충격량의 크기, 자, A의 충격량 크기랑 누구랑 같다? B의 자, 이 충격량 크기랑 같다 해놓고 문제를 풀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A의 나중에 운동량, 우리 뭐죠? V 다시죠? 엠브이비입니다. 얘 위쪽이에요, 방향. 빼기 엠브이에이는 자, 크기니까 마이너스, 그죠? 자, B의 나중에 운동량 역시 위쪽 엠브이비 빼기 처음에 운동량 엠브이비랑 어떻다 같다 아래쪽 마이너스 붙이는 거 이해해야 됩니다. 어, 자연스럽게 더하게 되네요. 그럼 M은 다 지워지고요. 어차피 그죠? 남는 거는 브이비 빼기 브이에이는 자, 얼마가 된다? 마이너스 이브이비가 돼서 고로 삼브이비는 브이에이라는 두 번째 식이 하나 만들어져서 일 번과 이 번을 우리가 연립해서 풀면, 자, A 대신에 삼브이비 대입하면 자, 첫 번째 뭐가 나오냐면은 브이비는 사분의 V라는 식이 나오고요. 두 번째 그렇다면 브이에이는 사분의 삼브이라는 자, 우리 식이 나온다는 거 이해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어, A가 B의 몇 배? 세 배. 오케이, 맞습니다.
자, 그 다음에 자, 우리가 T초 동안에 총 이동한 거리가 얼마? 자, S라고 해놨어요. 그죠? T초 동안에 총 이동한 거리가 있어. 그러면 자, T초 동안에 어, 우리 A가 이동한 거리는 자, 요게 지금 얼마라고 했죠? 사분의 삼 브이. 요게 얼마? 사분의 V. 자, 평균 속력 얼마? 팔분의 팔분의 칠 브이. 평균 속력 얼마? 여기서 여기 평균 속력 팔분의 V. 다 이해해야 돼요. 자, 그러면 우리 자, 이렇게 되네. A의 평균 속력 팔분의 칠 브이 곱하기 T 더하기 B의 평균 속력 팔분의 V 곱하기 T, 이게 얼마? S. 그죠? 이해돼요? 자, 그러면 우리가 어차피 총 더해보니까 브이티가 S가 되겠네요. 그죠? 브이티가 뭐가 된다? S가 되겠네요. 그러면 자, 우리 A가 이동한 거리가 요거니까 A의 이동거리 에스에이는 얼마가 된다? 자, 팔분의 칠 에스가 되는구나. 어, 틀렸어요. 이해되죠? 자, 충돌 과정에서 누가 받은 충격량? A가 받은 충격량. 쉬워요, 쉬워요. A의 충격량은 요거, 요거, 요거 계산하면 돼요. 사 브이비 대신 얼마? 사분의 V. 그러면 사분의 일 엠브이 빼기 V에 대신 얼마? 사분의 삼. 사분의 삼 엠브이니까 마이너스 얼마? 사분의 이, 이분의 일 엠브이. 크기니까 절대값. 오케이, 맞네요.